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묵상하나이다. 주의 계명이 항상 나와 함께하므로 그것이 나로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를 묵상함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승하며 주의 법도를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승하니이다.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니이다. 주의 법도로 인하여 내가 명철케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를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나의 고난이 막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소성케 하소서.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 입에 낙헌제를 받으시고 주의 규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나의 생명이 항상 위경에 있사오나 주의 법은 잊지 아니하나이다. 악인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사오나 나의 주의 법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증거로 내가 영원히 기업을 삼았사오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내가 주의 율례를 깊이 끝까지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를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너의 행악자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리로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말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주의 율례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시하셨으니 저희 계산은 허무함이니이다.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을 찢기같이 버리시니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를 사랑하나이다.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함으로 떨며 내가 또 주의 판단을 두려워하나이다.
오늘 함께 나눈 시편은 빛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진정한 소망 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합니다. 먼저 시편 기자는 주님의 말씀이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때 지혜와 명철을 얻게 될 것을 고백합니다. 시편 기자는 주님의 가르침에 따라 악한 길로 가지 않고 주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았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꿀보다 더 달고 지혜와 명철을 주어 악한 길을 깨닫게 한다고 고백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빛 되심을 고백하며 그 안에서 마음을 정하고 말씀을 지키는 삶을 살아갈 것을 고백합니다.
시편 기자는 고난을 마주하고 생명의 위기를 마주하지만 말씀 안에 주님의 보호와 은혜를 구합니다. 변하지 않는 주님의 말씀이 영원한 기업이 되며 마음의 즐거움이 되기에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을 사랑하며 말씀을 바라는 삶을 살 것을 고백합니다. 그렇게 시편 기자는 악을 떠나서 말씀을 지키는 삶을 살아갈 것을 결단합니다. 그러면서 시편 기자는 주님의 분명한 증거들을 바라보며 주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아갈 것을 결단합니다. 오늘 시편이 말씀하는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악한 길을 걷지 않는 것입니다. 말씀이 이 세상을 지혜롭게 살아갈 분명한 기준을 제시합니다. 그 말씀을 따라 살 때 우리는 악한 길을 깨닫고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꿀보다 더 단 말씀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모든 어려움과 고난을 이겨나갈 세상이 줄 수 없는 거룩한 즐거움을 경험합니다. 눈앞에 있는 잠깐의 즐거움이 아닌 말씀 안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았고 진정으로 붙들고 두려워하고 의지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말씀 안에서 깨달았습니다. 이러한 거룩한 경험은 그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 분명한 확신을 주었습니다. 우리는 무엇에 즐거워하고 우리는 무엇을 두려워하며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나요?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말씀을 통해 오는 그 분명한 즐거움과 확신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붙들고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진정한 평안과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바라봅니다. 오늘도 눈앞에 있는 잠깐의 즐거움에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말씀으로 깨닫게 하셔서 살아계신 하나님 온전히 바라보며 주님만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시작하는 이 하루도 삶을 다해 주님을 예배합시다. 자, 여러분 준비됐나요? 중앙청년 파이팅! 내삶시 파이팅! 예!